안녕하세요. 차카다중고차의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착한 중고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바로 제네시스dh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번 영상에도 한번 저희가 준비를 해봤었는데 인기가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그럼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도와드릴 텐데요. 이 차량 현대 제네시스dh 지 삼삼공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삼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또한 단 한 방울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그럼 금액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 차량 역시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 수수료 없이 천칠백사십구만 원, 저희 차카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칠백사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판매 진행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전면부 모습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유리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틴팅 또한 짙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돌방이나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바로 아래로 보시면은 이렇게 본넷 또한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돌빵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래쪽 내려와 보면은 범퍼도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밑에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전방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측면부 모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모습인데요. 먼저 휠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끝에 약간의 잔 스크래치 정도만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트레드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앞 휀다, 이렇게 옆문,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필터, 뒷문, 뒤 휀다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굴절 하나 없이 정말 문콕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뒤 타이어 휠 부분 보시게 되면 뒤에 휠도 끝에 이렇게 생활 스크래치 조금 있는 모습, 그리고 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정말 잔존량 지금 한 칠십, 팔십 이상 남아있는 차량으로 올 겨울 이후까지 전혀 문제 없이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서 후, 후면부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유리 상태 또한 정말 우수한 상태, 뒤에 트렁크 도어 부분 정말 도장면 깔끔하고요. 범퍼 또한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적용되어 있고 양쪽 리어 램프 또한 정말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안쪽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인데요. 제가 이 차량 똑같은 모델 직접 지금 운행 중에 있는데 트렁크 공간 정말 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골프백 두 개 기본으로 실리고 보스턴백 안쪽에 정말 여분으로 정말 깊숙이 공간이 있어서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측면부 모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 역시 휠 타이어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이쪽 휠도 마찬가지로 끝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 잔중량 뒷타이어와 똑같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으로 올 겨울 이후까지 전혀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바로 위에 이렇게 뒤 휀다, 뒷 도어, 앞 도어, 앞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굴절되거나 스톤 칩, 뭐 돌방 기스 하나 없이 정말 우수한 도장 상태 확인하고 있고, 아래쪽 휠 타이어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타이어 같은 경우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어서 안쪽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약간의 뭐 사용감 있는 거 빼고는 어디 틀어지거나 뭐 해지거나 이런 모습 전혀 없이 정말 관리 정말 잘해 주셨고요. 이 차량 조수석, 운전석 모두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제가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 현대 제네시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엔진 컨디션 정말 좋은 모습, 정숙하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바로 앞에 계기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실주행거리 십일만 구천오백이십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나와 있고, 양쪽 모두 경고등 하나 들어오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운전석 이렇게 핸들 쪽 부분 보시게 되면은 어지 해지거나 틀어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정말 잘해주신 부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이렇게 핸들 좌측으로는 음량 조절 버튼, 핸즈프리 버튼, 채널 변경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센터 fascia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현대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정말 선명도 좋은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아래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만 적용된다는 아날로그 시계 정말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양쪽 모두 풀 오토 에어컨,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아래쪽에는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기어봉 밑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가운데 핸들 열선 시트, 전방감지 센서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상단 이렇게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하이패스 룸밀러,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루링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앞쪽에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어서 뒷자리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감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자리도 탑승 전에 한번 뒷자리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뒷자리 시트 상태, 앞좌석은 약간의 사용감이 있었다면 뒷좌석은 사용감도 전혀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차량 탑승해서 내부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공간으로 탑승해 봤는데요. 와, 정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legroom 주먹 거의 두 개 정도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헤드룸도 정말 여유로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조수석 walk-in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센터 fascia 쪽 오디오 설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 그럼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쪽으로 나와서 엔진 컨디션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먼저 엔진 소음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과 같이 역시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브이식스 엔진 탑재되어 있는데 엔진 컨디션 정말 정숙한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앞쪽에 누유 한 방울 또한 없기 때문에 정말 상태 완벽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차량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삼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한 방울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해드리고 있는 금액 천칠백사십구만 원, 천칠백사십구만 원에 판매 진행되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 수수료 없이 차량 금액만 내고 계약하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럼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저희 차카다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